불륜은 세계 각국을 막론하고 지탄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영국의 보건장관이 집무실에서 대학 동창이기도 한 보좌관과 키스를 하는 장면이 유출되면서 보건장관이 사임했습니다. 영국의 대중지 더선이 폐쇄회로 화면을 입수해 보도한 사진입니다. 지난달 행콕 보건장관이 런던 보건부 청사에서 측근과 껴안고 키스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행콕 장관은 지난해 삼월 이 여성을 육 개월 계약 무급 보좌관으로 채용했고 구월 보건부에 조언하는 비상임 이사에 임명했습니다. 더선은 두 사람이 총리실이나 중요한 회의에 동행하는 장면이 여러 차례 목격됐다고 전했습니다. 서른두 살의 행콕 장관과 여성은 옥스퍼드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냈으며 각각 결혼한 상태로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본래 전통적인 중년의 만남 장소는 동호회였습니다. 등산 동호회나 캠핑 동호회 같은 곳들이었죠. 특히 등산 동호회는 불륜 커플이나 불륜을 목적으로 가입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전국의 건전한 등산 동호회들도 많은 지탄을 받기도 했습니다. 등산이나 캠핑 같은 동호회가 불륜을 목적으로 한 사람들에게 각광받은 이유는 등산이나 캠핑이 한번 활동하는데 일정한 시간을 필요로 해서 그렇습니다. 산이나 목적지가 멀리 있다면 그만큼 이동 시간도 더 들고 산을 오르내리는 일에도 시간이 들어서 소위 바람필 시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새로 각광받은 수단이 있습니다. 불륜을 목적으로 자주 활동하는 사람들에게는 불륜의 성지라고 불린 건데요. 그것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입니다. 오픈 채팅 검색창에 기혼을 입력하자 기혼자끼리 썸을 타자는 이른바 기혼 썸방이 수십 개 검색됩니다. 채팅방의 제목도 삼공사공 서울 경기 기혼 남녀 썸 탈 수 있는 방, 기혼 두근두근 썸방 등으로 단순한 친목 관계를 위한 목적이 아님을 알 수 있죠. 오픈 채팅 내에 개설된 여러 기혼 썸방 중 대부분의 채팅방에서 기혼 인증을 요구했습니다. 그냥과의 일 대일 채팅을 통해 웨딩사진 혹은 자녀의 돌잔치 사진 등을 보여주며 기혼 상태임을 인증하고 나서야 채팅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인증 절차를 거친 신입 회원은 촬영 시간과 자신의 닉네임을 적은 종이를 들거나 손가락을 펼치는 등 도용 방지 미션을 수행하는 실시간 얼굴 공개 사진을 전송해야 합니다. 이 미션을 마친 뒤에는 주어진 양식에 맞춰 자신의 신상 정보를 담은 프로필을 작성합니다. 양식에는 결혼 연차와 자녀 수를 비롯해 피한 시간대가 언제인지 등 생활 스타일을 묻는 질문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단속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모임은 횡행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관계자는 채팅방은 개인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오가는지 회사 차원에서 모니터링할 수는 없다며 보이스톡 모니터링 역시 불법 감청에 해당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채팅 참여자의 자발적인 신고가 접수된 건이 아닌 경우 제재를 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채팅방에 입장하지 않아도 채팅방 제목과 해시태그를 통해 불륜이나 음란 채팅과 같은 유해한 목적의 채팅방을 판별할 수 있는 경우에도 단속에 대한 적극적인 움직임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카카오 운영 정책에 의하면 카카오톡은 청소년에게 유해한 과도한 신체 노출이나 음란한 행위를 묘사하는 행위, 상식과 사회 통념에 반하는 비상식적인 행위에 대해 서비스 이용을 금지하고 있지만 이에 대해 귀여운 썸방이란 제목에서 불륜 목적을 유추할 수 있더라도 채팅방에서 직접 비윤리적인 행위가 이루어질 수는 알 수 없죠. 따라서 채팅방 존재 자체에 제재를 가할 수는 없고 등치거 디비를 벗어나던 단어를 통해 음란 채팅방이 개설되는 것도 일일이 발견해 제재하기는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최근에는 아예 기혼자만 가입할 수 있는 앱이 등장해 화제입니다. 기혼자 취미생활을 표방한 이 어플리케이션은 들어가 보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혼자임을 증명해야 하는 인증부터 만나기 편리한 시간대까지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배우자의 외도를 눈치챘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배우자의 외도를 발견했다면 크게 두 가지 행동 양식으로 나뉘는데요. 첫째는 용서를 하고 가정을 지킬 것이냐, 두 번째는 용서하지 않고 갈라설 것이냐입니다. 어느 방법이든 용기가 필요한 일이겠지만 만약 두 번째 방법을 선택했다면 증거를 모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로 증거가 없으면 안 됩니다. 증거 무조건 확보하셔야 되는데 증거가 없으면 오히려 억울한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영상인데 동영상을 찍으시는 게 사실은 가장 명확하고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하단에 무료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